안녕하세요. 서초구체육회입니다.
앞으로 두 발 뛰기. 줄넘기를 두 손으로 잡아 줄을 엉덩이 뒤에 고정시킵니다. 뒤에서 앞으로 줄을 넘겨줍니다. 줄이 발 앞으로 오면 두 발로 점프를 하여 줄을 넘어줍니다. 점프 동작을 할 시에는 두 발이 지면에서 떨어져야 합니다. 이를 반복하여 10회씩 3세트 진행해 줍니다. 1세트, 2세트, 3세트, 번갈아 뛰기. 줄넘기를 두 손으로 잡아 줄을 엉덩이 뒤에 고정시킵니다. 한 발만 살짝 든 상태에서 줄을 앞으로 넘겨줍니다. 줄이 발 앞으로 오면 발을 바꿔 점프를 하여 줄을 넘어줍니다. 이 동작을 반복하여 20회씩 3세트 진행해 줍니다. 1세트, 2세트, 3세트, 다음 동작은 뒤로 두 발 뛰기입니다. 줄넘기를 두 손으로 잡아 줄을 두 발 앞에 고정시켜 줍니다. 앞에서 뒤로 줄을 넘겨줍니다. 줄이 발 뒤로 오면 두 발로 점프를 하여 줄을 넘어줍니다. 점프 동작을 할 시에는 두 발이 지면에서 떨어져야 합니다.
이를 반복하여 10회씩 3세트 진행해 줍니다. 1세트, 2세트, 3세트. 네, 줄넘기 동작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.